네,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질문의 내용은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U자형 형태의 object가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노란색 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U자형 형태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요 예, 노란색 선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신다면 이 U자 형태가 예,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 길어졌다 짧아졌다 뭐 이러한 형태로 예, 배치를 하고 싶다라는 질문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존재는 하겠지만 제가 실무적인 입장에서 추천드리는 방식은 Rail Clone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예, interactive하게 viewport에서 보면서 수정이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top view, top view고요. 기본적으로 rectangle을 그려서 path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에 오천 정도 하도록 할게요. 넉넉하게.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spline으로 변경, 그리고 자, 유아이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자, 모서리의 코너 vertex 잡으시고 어, fillet은 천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천 줬고요. 가운데는 divide 하나 해주시고요. 요거랑 유사한 간격으로 여기 여기도 적용을 해줄 거예요. 음, 사 정도 주면 되겠네요. 여기도 divide 사. 자, 그리고 vertex 여기 선택해 주시고 요거 하나씩 건너서 해주면 되는데 예, 이거 필요 없으니까 지우자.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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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택을 하시고 Z쪽으로 조금 아래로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조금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자, 여기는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인데요. 자, 여기가 좀 직선으로 되어져 있죠. 아래쪽 잡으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코너가 아니라 Bezier로 변경을 합니다. 자, 그런데 Bezier handle이 이렇게 밑으로 예, 가 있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하시고 reset tangent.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예, 깔끔하게 변경이 되고요. 자, 위쪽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여기 잡으시고 여기는 괜찮고 여기는 괜찮고 요거 예, 두 개가 좀 문제네요. 자, 잡으시고 Bezier 그리고 에, reset tangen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이 좀 문제네요. 자, 잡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Bezier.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갔죠. 그래서 여기서 reset tangent를 누른다고 하더라도 어, 요렇게밖에 안 돼요. 지금 이거 지금 곡률이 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요거랑 똑같이 요렇게 되다가 요렇게 되는 거 해야 되는데 요렇게 그냥 끝나잖아요. 그래서 유아이를 이쪽에다가 똑같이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요쪽 vertex 잡으시고 Tangent copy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카피 누르셔서 오른쪽에 있는 핸들을 클릭. 그러면 이제 paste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선택을 하시고 paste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포인트 여기다가 클릭. 그러면은 자, 요거랑 요거랑 이제 똑같이 탄젠트 곡률이 같아지게 되는 거죠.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명령어 종료해 주시고요. 다시 right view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음, 요거랑 요거랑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거 선택해서 Bezier. 어. 자, 요거 잡으시고 카피, 왼쪽에 있는 핸들 클릭, 그리고 다시 요 아이 잡으신 다음에 paste 눌러서 왼쪽에 있는 핸들 클릭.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거랑 요거랑 예, 핸들이 똑같아지면서 음, 곡률이 같아지는 거죠. 아이고 목이야. 자, top view 가셔서 서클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음, 백 너무 큰가? 칠십? 예, 팔십, radius 팔십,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spline으로 converting, 그리고 위쪽 잡으시고 Shift 드래그 좀 넉넉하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유아이는요 delete 눌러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sweep modifier 주시고요. 섹션을 실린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좀 각이 좀 많이 진 것 같아요. Spline 오셔서 스텝을 십이까지 올리시고요. 두께가 좀 너무 예, 얇은 것 같아요. 그래서 sweep 가셔서 삼 밀리미터인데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한 오 밀리미터 할까요? 팔 밀리미터 할까요? 네, 팔 밀리미터 정도로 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radius가 좀 너무 큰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자, 이 상태에서 예, Rail Clone 하나 생성을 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그리고 modify 누르셔서 자, Style Editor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이름을 좀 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요거는 예제가 간단하니까 그런데 실무에서는 정말 spline도 많고 그래서 이름을 꼭 정해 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Rail Clone의 기본적인 path는 rail underbar path underbar 뭐 Rail Clone을 여러 개 쓸 수도 있으니까 공일 이렇게 하고요. 자, 이 아이는 Rail Clone의 object이기 때문에 rail 한 칸 띄고 O V J, 저는 이제 이렇게 써요. 뭐 그래서 이 아이는 U자 형태니까 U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에, 기본적으로 spline 하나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linear 원에스 드래그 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spline을 쭉 당겨서 놓으신 다음에 Object Spline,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요거 클릭하셔서 이 기본 path로 사용할 예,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 이름이 똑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간격을 이렇게 쭉 배치를 해야 되는데 등간격으로 배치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evenly 여기서 이렇게 쭉 빼주셔서 Object Segment 마찬가지로 클릭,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돼요. Rail Object underbar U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데 어, 내가 생각했던 형태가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여기가 아, 가운데가 이제 찌그러졌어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거를 좀 고쳐 주셔야 됩니다. 어디서 고치냐? 찌그러진 거니까 어디겠어요? Deform이겠죠. Deform 가셔서 Bend를 비활성화 해줍니다. 그리고 안전빵으로 뭐 슬라이스까지도 비활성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돌려야 돼요. 자, 그래서 돌려야 되기 때문에 Transform 가셔서 Y축으로 예, 구십 도 회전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세워지긴 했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곡률을 따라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을 정확하게 수직선으로 세워주는 옵션이 있어요. Deform에 가셔서 Stepped를 눌러주시면은 예, 정확히 이렇게 예, 수직으로 서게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또 하나, 자, 요거를 이렇게 구십 도로 Z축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Transform 가셔서 자, 이거 구십 한번 눌러볼게요. 어, 이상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그럼 이건가? 어, 이상하게 됩니다. 자, 이럴 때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기본 object를 선택하시고 자, 누르셔서 Affect Pivot Only, 그리고 Angle Snap 활성화 해주시고요. Pivot을 구십 도 이렇게 rotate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빠져나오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spline 따라서 이게 쭉 잘 예, 연결이 됐고요. 간격이 너무 멀어요. 그래서 자, 요거 Linear 원에스 클릭하시고 룰 규칙 가셔서 룰이죠. 규칙 distance는 에, 삼백, 음, 이백. 자, 이렇게 interactive하게 보면서 작업이 되는 거예요. 백. 자, 백까지 갔더니 모양이 지금 음, 박스로 보이게 됐죠. 이 이유는 뭐냐면 viewport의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일정량의 mesh가 넘어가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죠. 자, 요 object를 선택을 하시고 디스플레이 가셔서 예, mesh로 하시게 되면 이제 전체가 다 보이게 됩니다. 일단은 교육용이니까 이렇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됐는데 front view로 바꿀게요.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위에가 다 필요가 없어요. 요 안에만 필요하기 때문에 자, rectangle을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Front view에서 어, 나 여기까지만 쓸래 해서 그리시고 오른쪽 마우스 spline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예요. 보기 편하도록 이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안쪽의 영역만 쓸 거다라는 것을 Rail Clone에게 알려줘야 돼요. 잘라낸다라는 이야기죠. Clipping area 땡겨서 Object Spline. 자, 그리고 유아이도 클릭. 자, 이 rectangle 클릭하면 이제 이름이 나오게 되죠. 자, 근데 다 사라졌어요. 왜 그럴까요? 이 linear 원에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보시게 <clears throat> 아, 뭐야. General 가셔서 밑에 보시게 되면은 clipping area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방향이 Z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Y축으로 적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축을 예, Y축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도 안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예, 리무브가 아니라 슬라이스로 해주셔야 돼요. 그럼 잘라져서 이렇게 안쪽이 보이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좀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
에프 사. 자, 위에 뚜껑이 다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적용해주는 옵션이 있는데 cap hole이라는 옵션인데 별로 안 좋게 나올 겁니다. 자, 이 면의 개수가 굉장히 단순하면은 잘 나오지만 이렇게 원처럼 이렇게 좀 개수가 늘어나게 되면은 이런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보다는 자, 이 object를 선택하시고 예, 맥스의 기본 modifier입니다. Cap holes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조금 복잡한 아이더라도 어, 뚜껑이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끝났어요. 음. 자, 조금 더 간격을 좀, 어, 줄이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예, 좀 부하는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이 아이가, 어, 파이프의 두께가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은 팔이 아니라 뭐 오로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아니면 십이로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옵션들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linear, 어, interactive하게 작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가능하죠. 자, 여기 가서 이 파도가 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경우도 있겠죠. 아, 요걸 잡으면 안 되고 요 spline을 잡아야겠죠. 그래서, 어, front view에서 어, 이거 좀 밑으로 좀 이렇게 내려왔으면 좋겠어. 예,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내리실 수도 있고요. 올리실 수도 있고요. 음. 자, 이런 식으로 interactive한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Rail Clone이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